다들 진짜 몰라서 이래요? 우리가 현장 파토나는 걸 가장 바라는 놈이 사탄 아닙니까? 그럼 정황상 그때 거기에 없었고 아직도 그놈이랑 말로 샬라샬라하는 여기 있지 않나?
이 좆같은 새끼가 이참에 아예 목을 따서 뒤끄럽게 하시죠.
나대지 말라고 어릴 불경스럽게! 이게 아직도 깡패짓거리를 하고 있네. 아직 회개가 덜 됐구만.
아닙니다. 매일같이 회개하고 뉘우치겠습니다.
어이, 너 사탄 들렸어? 아이고 아이고, 형제님 형제님, 오랜만입니다. 잘 지내셨나요?
아, 그쪽이 할 말은 아닌 것 같은데? 왜 사람 오라가라야?
형제님, 뭐 하나만 물어보겠습니다. 만약 형제님이 진실로 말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천벌이 형제님을 죽음의 늪으로 이끌 겁니다. 여긴 왜 돌아오셨습니까?
왜긴 왜요? 영화 찍으러 왔지.
한 번만 더 물어보겠습니다. 진짜 이유를 얘기해 주세요.
글쎄.
여긴 왜 돌아왔냐고 이 개새끼야. 제주 사는 회원이 매달 보내주거든. 이번 달은 과즙이 꽉 차서 아주 달콤해.
자, 드셔봐.
묻고 답하고 용건만 간단히 하시죠.
영혼이 분노에 잠식되었구만. 캄 다운 하자고 서로.
아니, 당신 같으면 내 시나리오 다 무시하고 상의도 없이 갈아엎는데 캄 다운이 되겠어요?
인간의 인생과 삶, 그 모든 것은 전능하신 하나님의 계획이야.
무슨 개소리야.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.
청불에 왜 다시 돌아온 건지 물어본 건데 대화가 참 너저분해지네. 묻고 답하고 빨리 끝내자고.
아, 몇 번 얘기해요. 영화 찍으러 왔다고. 청불에 새 배우들 많다면서요. 나 그 사람들하고 영화 한 편 찍으려고 여기서.
갑자기 돌아와서 영화를 찍는다고?
내 시나리오라서 내 영화도 없고 이게 어떤 한 새끼 때문에 갑자기 일어난 일이라 내가 작품 하나를 만들어야 되거든요.
영화는 청불이 맞지. 근데 청불에서 영화 찍으려면 내가 필요할 텐데?
아이, 그 장씨라고 그 옆집 동아리 회원이랑 콜라보하기로 했어요. 대형 동아리 출신이라 아주 시원시원하더라고. 개소리도 안 하고.
장씨 그 양반은 사진만 만져. 사진은 영화랑 장르가 달라. 차원이 다르다고. 영화는 선택된 사람들이 만드는 주님의 은총이야. 그리고 그 은총을 청불에서 다룰 수 있는 건 나밖에 없고.
그런 거 잘 모르겠고 장씨도 방법이 다 있답니다.
<laughs> 똑똑한 양반이 그걸 믿어요? 방법이라 해봤자 청불에서 긁어 모은 거겠지. 근데 그거 어차피 내가 다 뿌린 거야. 영화는 처음이라 감독도 초짜고 재미없을걸? 장씨랑 붙어먹으면 결국 아차상밖에 못 만진다고. 그걸 받아봐야 만족이 되겠어? 형제님, 내 말 들으니까 어떻게 빛이 좀 보이십니까?